자, 이제 어, 여러 개의 수를 효과적으로 더하기를 해볼게요. 자, 이것을 각각의 수로 볼게요. 육과 사와 육과 구와 일을 더해 볼 거예요. 자, 어떻게 해요? 구와 일을 더해서 십, 또 육과 사를 더해서 십, 이십육이 되겠네요. 또 여기도 마찬가지 칠 더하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일 더하기 구죠? 일과 구를 더하여서 십, 칠과 삼을 더해서 십, 이십사가 되겠네요. 자, 이런 경우 볼게요. 구가 있죠? 사와 오도 구예요. 그러면 우리가 구, 구, 이 말, 이를 더하면 이십이 되겠죠. 그래서 이십사. 자, 이런 답을 할 수 있겠죠. 자, 여기도 볼게요. 사, 삼, 이, 일, 구를 더하면 일과 구가 먼저 보이잖아요. 그렇죠. 그래서 여기가 십. 그 다음에 오, 삼, 이, 오죠. 사 해서 어, 십구. 또 이럴 수도 있어요. 일, 이, 삼, 사가 십이죠. 일과 사, 십, 이와 삼, 오 해서 십구라고 해도 되겠죠.